자, 그래서 밖에 나가서 열심히 전하고 영접시키고 복음 전하고 영접시키고 하나님 자녀의 신분 권세, 뭐 7가지 축복, 6가지 권세, 뭐 5가지 확신, 맨날 아침마다 십자가 그려가면서 십자가 지고 가는 게 아니라 십자가 그려가면서 딸딸딸딸 외우기만 해. 이론적으로 열변을 토해. 아주 그냥 주문 외우듯이. 천주교 사람들 주문 외우잖아. 불교인들 주문 외우잖아. 그 주문 외우듯이 주문을 그렇게 외우고 있으면서 딸딸딸딸 외우고 있어. 돌아서면 자신은 공허한 자야. 왜? 사실 전도 안 돼. 사실 누림이 안 돼. 평안이 없어. 언제 응답이 오나, 언제 축복을 주나, 그거만 계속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막 옆에 있는 집사님들은 뭐 응답 받았다 하면서 30평에 갔다 50평에 갔다 하는데 나한테는 그 응답이 없으니까. 그거 보고 또 시기하고, 아이고 저 자랑한다고 막 이렇게 하고. 이들이 바로 전도의 대상이다. 누림이 되는 자는, 진정한 누림이 되는 자, 성경적인 누림이 되는 자는 이 사람들, 아, 진짜 동기, 이 틀린 동기를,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을 틀린 동기를 가지고 있어서 그렇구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전도자들끼리 싸워. 이 사람 우리 구역 사람이야. 막 이러면서. 자, 그리고 붙어 있으면 된대. 어디에 붙어 있는, 다락방에 붙어 있는 건지, 교단에 붙어 있는 건지, 뭐 합숙에 붙어 있는 건지. 그냥 붙어만 있으면 언젠가는 된대. 이게 무슨 신앙이야? 생각 안 나? 베데스다 연못에서 중풍병자로 누워있던 그 사람이 언젠가는 이 회오리 바람이 쳐가지고 이 물이 동할 때 제일 첫 번째로 들어가는 사람에게 기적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그 기적을 바라고 있는 사람이죠. 붙어만 있으면 언젠가는 되겠지. 그런 신앙으로 다시 돌아가 빠꾸 또 베데스다 연못에 기적 기대하는 그런 사람처럼 집회에 모인 99%의 사람들이 다 안 되는 자야. 그리고 되는 자도 되는 자가 아니야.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교회 성장, 교회가 커진 게 응답이 아니라고. 근데 예원교회 엄청 커. 임마누엘교회 엄청 커. 다른 교회는 다 작아. 근데 이 큰 교회가 나는 다락방에서 모델적으로 됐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 그 안에 있는 사람 다 못 누리고 있어. 내가 볼 때. 그래서 그거는 된 게 아니야. 목사님만 된 거지. 뭐가 됐냐면 육적인 응답. 아, 내가 세계복음화 하고 막 이렇게 하고 다녔더니 우리 교회가 부흥이 되고 내가 큰 차 몰고 다니고 우리 집도 잘 되고 우리 교회 막 착착착착 잘 돌아가네. 안 되고 있어. 그게 된다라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설교하라고 한 적이 없거든. 현장 가서 한 사람 한 사람 지금 그거 하고 있을까? 그 집회 모임 그거 바쁘게 한다고 그분들이 정말 그 현장을 정말 밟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고 있을까? 자, 이들의 전도의 방향은 전도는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다. 전도는 뭘로 하는 거다? 영접도 입으로 100번 해도 소용이 없어. 나 따라해 그러면 그 사람들 다 영접한단 말이야. 뭔지도 모르고. 그 뒤가 문제야. 내가 영접하게 해준 그 예수가 어떤 분인지 세밀하게 풀어서 이 사람이 진짜 복음의 누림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거든. 그 전도가 뭐냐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다니엘 이 사람들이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고 다녔어? 전도 안 하고 다녔어. 근데 옆에서 그 사람들의 삶을 지켜보던 자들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았다고 그 사람들이 고백했어. 근데 뭐라면 나 하나님 함께 해. 자기가 자칭 나 하나님 함께 해. 얼마나 기쁜지 몰라. 그때만. 그러고는 평상시의 삶에서는 하나도 안 기뻐. 그걸 다 보잖아. 옆에 있는 사람들이, 직장 다니는 사람들도 보고. 근데 복음 전할 때만 나한테 막 전도하려는 동기를 가지고 있을 때만 나 행복해. 나 기뻐. 그러고는 안 행복해. 그걸 본단 말이야. 근데 아브라함, 이삭, 다니엘, 요셉 이 사람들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을 누리니까 옆에 있는 그 불신자, 비골이라든지 아비멜렉이라든지 이 사람들이 보고 뭐라 그랬어? 당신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내가 봤다. 그 고백을 드러낸 게 전도야. 전도를 지금 다락방에서 너무 착각하고 있어. 영접시키는 게 전도가 아니라니까. 자, 창세기 26장 26절에서 29절에 보니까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후삿과 군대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나온지라. 나와서 하는 얘기가 뭐 했지? 이삭이 우물을 파면 뺏어가. 근데 안 싸워. 또 뺏어가. 실적 뺏어가. 난리 날걸? 지랄할걸? 근데 뺏어가. 아, 그러면 또 파지 뭐. 뭐 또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게 있겠지 뭐. 또 파지 뭐. 또 와. 네 번이나 그렇게 했어. 그걸 보고 그 사람들이 두려움을 느껴서 저 사람들에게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는구나. 그리고 와서 화친조약 맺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게 전도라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난 이런 응답 받았어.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옆에서 보니까 너의 그 평안의 이유. 나도 그런 평안 가지고 싶어.
자, 그래서 자신을 누림이 안 되면서 백날 남 앞에서 나는 하나님이 함께해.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임마누엘! 너도 영접해봐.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야. 아무리 외쳐도 소용없어. 옆에서 지켜보면 다 알아. 그지? 옆에서 지켜보면 다 알아. 그래서 뭐가 중요해? 동행, 동거가 중요해. 동행하고 동거해보니까 다 들통나. 동행하고 동거해보니까. 그들의 고백이 이론인지 진짜인지. 이렇게 설교 시간에 모른다니까? 오, 진짜 함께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근데 삶 속에서 누가 알아? 목사님, 사모님이 알아. 목사님, 자녀분들이 알아. 아, 우리 아빠는 강단에서, 그러니까 어떤 사모님이 그랬대잖아. 이부자리를 가지고 강단으로 올라가서 이부자리를 깔더래. 그래서 아, 당신 왜 여기 이부자리를 까냐 그러니까, 아, 우리 남편은 여기 있을 때만 하나님이 함께 하는 것 같아. 집에 오면, 집구석에 오면 깡패래. 그러니까 난 거기서 안 살고 난 여기서 살란다 그러면서 강단에서 그 이부자리를 갖고 왔대잖아. 그러니까 다른 거야. 내가 메시지 전할 때와 내 삶과 다른 거야. 그러니까 전도할 수가 없지. 왜 동행교회가 중요해? 한 사람을 데리고 다니는 동행교회가 중요하냐면 어떤 결정과 선택의 문제에 있어서 진짜 이 사람이 그걸 선택하네? 이렇게 손해나도, 그지? 그거를 봐야 돼. 그래서 그들의 고백이 이론인지 진짜인지, 정말 그 사람이 복음으로 인한 행복을 느끼는지, 복음 때문에 애통한지, 아, 돈이 없어서 애통하는 거구나. 이거를 안단 말이야. 문제 속에서. 그지? 전도는 그래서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론이 아니라 삶으로 하는 거야. 진짜 전도는. 그지? 그래서 남에게 전도하기 이전에 내가 하나님을 맛본 증인이 되는 것이 급선무야. 그래서 우리가 계속 얘기하는 게 뭐야? 나 전도. 나 전도야. 내가 땅끝이라니까. 내가 되면 저 땅끝은 다 오게 돼 있다니까. 신분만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된 자들에게 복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고, 신분만 하나님 자녀, 하나님 자녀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계명 주신 하나님, 계명도 살리기 위해서 주셨고 율법도 살리기 위해서 주셨고, 그래 네가 율법의 어떤 행위로 구원을 받은 건 아니지만 네가 막 깨고 다닐 때 전도의 문을 막아. 그러면 넌 연자맷돌감이야. 그래도 너 계명 깨고 다닐래? 막 타락하고 다닐래? 못하지. 나만 구원받으면 다냐고. 다른 사람들 다 천국문 막으면 그게 뭐냐고. 그게 마귀 자녀지.
신분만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된 자들에게 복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고 복음을 누리도록. 어디서 누리도록? 우리가 육적인 거 오고 평안하고 이럴 때는 그 사람 복음 누리는 것 같아. 다 사가봐야 돼. 그래야 진짜 그 사람이 복음을 누리는지 안 누리는지 그걸 알 수가 있거든. 육신의 질병을 줘봐야 되고, 그 다음에 뭐지? 진짜 나한테 경제 문제 이런 문제가 안 돼도 너 평안해? 이거를 한번 줘봐야 돼. 그래서 문제 가운데서 말씀에 순종하고 임마누엘이 되어지고 기도 응답되고 성령인도 되어지는지 그거를 도와주는 것이 전도의 방향이야. 그지? 전도의 차원이 다르지. 불신자 교회 데리고 오는 것보다. 그러니까 그거를 이단들이 가르쳐 주는 거야. 자, 신천지가 바깥에 불신자 전도 안 하고 누구 전도해? 얘네들이 못 누리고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지금. 교회를 다니면서도 얘네들이 말씀 모르고 있구나, 하나님 못 누리고 있구나, 그걸 알고 있으니까 그 사람들 전도하는 거야. 근데 그 사람들은 강도야. 이용하는 거지. 정말로 도와주고 싶어서 정말로 우리 교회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가 그 자리에서 그걸 누리고 자기 교회에서 정말 또 다른 사람에게 그 영향 끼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영향을 끼치고 이렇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야지. 박성희 집사가 산울교회 오니까 막 부흥이 일어난 줄 알아서 아, 저렇게 전도 훈련받고 이렇게 온 사람이. 근데 현장 가서 전도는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직장도 안 다니고 전도하는 것 같은데 사람을 안 끌고 오네? 내가 왜 끌고 와? 그때 당시에 내 전도의 대상이 누구야? 사람을 만나게 해주신데 다락방 안에 사명자들, 중직자 다 받아놓고도 안 되는 사람들, 나 왜 전도가 안 되죠? 그 사람들에게 내가 그거 되게 해줬어. 되게 해주고 내가 산울교회로 끌고 와야 되겠어? 그 사람들 거기 교회 중직자들인데 그 자리에서 그거 하게 해주면 되잖아. 그러니까는 우리 교회 목사님은 저 인간이 바깥에 나가서 전도하는데 왜 사람을 안 끌고 오지? 저쪽 교회에서는 다른 교회 교인들을 자꾸 만나니까 교인 끌고 갈까봐 끌고 가는 사람인 줄 알고, 왜 전부 다 그런 사람들 뿐이니까 저 사람 만나지 마세요. 이제 그만 만나요. 자기네들은 답을 줄 수도 없으면서 복음을 누리는 그 누림 속으로 들어가게 세밀하게 알려줄 수도 없으면서 그렇게 되어진단 말이야.